안녕하세요, 은빛초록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파키푸스의 줄기를 두껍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파키푸스도 나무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다른 나무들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줄기를 두껍게 만들 수가 있어요. 나무 같은 경우에 풀하고 다르게 이 줄기랑 가지의 형성층이 있어요. 그래서 이 형성층에서 부피생장을 하면서 두께가 두꺼워지게 되고요. 부피생장 같은 경우에는 이 줄기 끝과 가지 끝에서 생성되는 옥신이란 호르몬에 의해서 부피생장이 일어나요. 그래서 옥신이 많이 분비가 될수록 줄기가 빨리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이 줄기를 두껍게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려면 이 옥신이란 호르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돼요. 이 옥신은 줄기 끝, 가지 끝에서 주로 생성이 되고요. 이 줄기 끝, 가지 끝에서 이 줄기랑 가지가 이 길이 생장을 할 때 옥신이 나오기 때문에 이 줄기랑 가지가 두꺼워지려면은 길이도 같이 자라줘야 돼요. 만약에 길이가 자라지 않는다면은 옥신 생성이 제대로 안 되고 그러면 두께도 두꺼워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줄기 끝, 가지 끝에서 생성된 옥신은 점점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 가지를 두껍게 만들고요. 그리고 또 이 줄기 쪽에서는 여러 개의 가지에서 생성된 옥신이 모이기 때문에 줄기는 더 빨리 두꺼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옥신의 다른 기능이 뿌리를 만드는 기능이 있어요. 밝은 기능이 있기 때문에 옥신이 많으면 뿌리가 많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뿌리에서는 또다시 사이토키닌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 사이토키닌은 또 새로운 가지를 만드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뿌리가 많으면 가지가 많아져요. 그럼 또 그 더 많아진 가지에서 더 많은 옥신이 생성되고 그 옥신에 의해서 뿌리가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가지가 많으면은 뿌리가 많아지고 뿌리가 많아지면 가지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줄기를 두껍게 만들려면 옥신을 늘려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가지가 많을수록 옥신 생성량이 늘어나고 또 가지가 많아지려면은 뿌리가 많아야 또 가지가 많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여러분들이 파키푸스를 번식을 하려고 뿌리 커팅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뿌리를 자르게 되면은 그 뿌리에서 생성되는 사이토키닌이 생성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옥신하고 사이토키닌 농도에서 옥신의 농도가 높아지게 되거든요. 비율이. 그러면은 그럼 이 파키푸스가 가지를 만들지 않고 먼저 다시 뿌리를 만들게 됩니다. 그럼 그 뿌리를 만들고 나서 다시 새로운 가지를 만들게 돼요. 그래서 뿌리를 자르면은 자라는 타이밍이 한 차례 늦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 줄기가 두꺼워지는 속도가 한 타이밍이 늦어져요. 그래서 뿌리 커팅을 하는 거는 공짜가 아니라 이 이 파키푸스 모주의 생장을 좀 느려지게 해요. 그리고 또 다음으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가지치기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가지치기는 수형을 다듬는 거지 가지치기를 하는 행위는 이 파키푸스나 이 식물의 생장을 억제하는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줄기를 빨리 두꺼워지게 하는 행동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줄기를 천천히 두꺼워지게 하는 그런 억제 기능, 그런 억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지치기는 하시면은 줄기가 안 두꺼워져요. 가지치기를 하게 되면은 거기서 더 많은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가 많아지니까 줄기가 더 두꺼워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에 이 파키푸스의 가지를 이 부분에서 잘랐다고 하면요. 그러면 이 줄기 끝이 지금 제거가 됐기 때문에 옥신 생성이 차단이 돼요. 옥신이 생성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새로운 가지가 나오는데 한 이, 삼 주 정도 걸려요. 그럼 이, 삼 주 동안 옥신 생성이 차단이 되죠. 그럼 이, 삼 주 동안은 이 줄기가 두꺼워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가지를 커팅하지 않았으면 이 가지가 한 이, 삼 주 동안 계속 생장을 했을 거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더 많은 잎이 달려 있었겠죠. 그래서 광합성도 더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걸 잘라서 생장이 안 됐기 때문에 광합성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가지를 제거를 함으로써 여기에 저장됐던 양분도 손실이 생기고요. 그리고 또 이 가지를 커팅을 하면은 옥신 생성이 차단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옥신에 의해서 원래는 뿌리가 더 자랐을 거고 그 뿌리에서 사이토키닌이 더 생성이 되면서 가지가 만약에 그대로 있었으면은 이게 자라면서 저절로 곁가지가 생길 가능성이 더 높아져요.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해서 가지가, 곁가지가 나와버리면은 커팅을 해서 가지가 늘어나는 거를 상쇄를 해버리죠. 그래서 가지 개수도 차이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만약에 그냥 놔뒀을 경우에. 물론 가지가 안 나온다고 해도 이미 이 가지가 그냥 자라면서 여기서 그동안 이, 삼 주 동안 생성된 옥신이랑 이 옥신에 의해서 줄기가 두꺼워지는 거랑 또 이 가지가 자라면서 여기서 더 많은 잎에서 일어났을 광합성이랑 또 이 잘린 가지에 있던 양분이랑 이런 것들이 이미 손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를 커팅을 해서 가지가 늘어난다고 해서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리고 가지치기 한 번에 이, 삼 주가 뒤처지는데 가지치기를 두 번 하면은 뭐 한 번에 이 주라고 하면 사 주가 뒤처지고 세 번을 하면 육 주가 뒤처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생장을 제대로 못해요. 그래서 가지치기는 줄기를 두껍게 만드는 방법이 아니라 수형을 다, 수형을 잡기 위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가지치기를 자주 하시면 안 됩니다. 가지치기는 필요 없는 가지를 제거하거나 너무 길어진 가지를 길이를 줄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지 줄기를 두껍게 하는 방법은 아니에요. 대신에 비율을 생각했을 때 길이랑 이, 이 가로 세로 비율을 생각했을 때 가지치기로 그 비율을 좀 더 가로 비율을 길게 넓게 조절을 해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간 가지치기로 하는 거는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옥신이 많이 나오려면은 생장이 빨리 돼야 돼요. 그래서 화분을 큰 걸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화분이 작으면은 뿌리 생장이 억제가 돼요. 자랄 공간이 없기 때문에 뿌리가 못 자라잖아요. 그러면은 사이토키닌 생성이 줄어들고 사이토키닌 생성이 줄어들면은 새로운 가지가 안 나와서 옥신 생성이 또 제한이 걸려요. 그래서 이 가지랑 뿌리는 같이 계속 균형을 맞추면서 자라기 때문에 이 화분 사이즈 때문에 뿌리 자람이 제한이 걸리면은 이 가지도 자라는 게 제한이 걸리면서 이 줄기가 두꺼워지는 속도도 제한이 걸려요. 그래서 화분은 계속 가능하면 계속 큰 화분으로 교체를 해주시는 게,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빛은 이 잎이 붉게 물들 정도면은 빛이 너무 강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로 강하면 안 좋아요. 옥신은 빛이 많으면은 줄어들고 빛이 적으면 많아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빛이 너무 과도하게 많으면은 옥신의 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줄기가 두꺼워지는데 좋지 않아요. 대신에 옥신이 너무 과도하게 많다, 빛이 적어서 옥신이 과도하게 많아지는 경우에는 두께보다 길이가 너무 과도하게 자랄 수 있고요. 그리고 빛이 부족하면 광합성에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또 그건 호르몬이 아니라 광합성 때문에 또 두꺼워지는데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빛은 많이 쬐주시는 게 좋지만 너무 과도하게 잎이 붉게 변할 정도로 과도하게 주시는 거는 좋지 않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줄기를 두껍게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요. 이건 좀 기술적인 건데요.
이 옥신은 가지가 이렇게 자랄 때 생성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줄기를 두껍게 하는 게 목적이면 가지를 한번 이렇게 쭉 자라게 하잖아요. 이게 자라는 동안 옥신이 한번 생성이 됐고 그 옥신에 의해서 가지가 한, 아, 이 줄기가 한번 두꺼워졌을 거예요. 그러면 이 가지가 충분히 자랐을 때 이 가지를 제거해서 새로운 가지를 다시 한번 키우면은 이 두 번째로 올라온 가지가 자라면서 또 옥신을 만들잖아요. 그 옥신에 의해서 줄기가, 아, 이, 이 줄기가 한 번 더 두꺼워지게 됩니다. 그럼 두 번 두꺼워졌죠? 그럼 이 두 번째 가지를 또 제거를 하고 이제 또 세 번째 가지를 다시 쭉 키워요. 그러면 이 줄기는 또 세 번 두꺼워졌죠. 이런 식으로 이 가지를 쭉 키우면서 옥신을 생성을 해서 이 줄기를 한번 두껍게 하고 다시 커팅해서 다시 한번 가지를 또 키우고 여기서 생성된 옥신으로 이 줄기를 두 번 두껍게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면은 줄기를 계속 지속적으로 더 두껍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인위적으로 줄기를 자연적인 상태보다 더 두껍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가지치기를 자주 하는 게 아니라 한번 쭉 그냥 자라게 놔두시고 너무 많이 자랐다. 그럼 한번 잘라서 다시 길게 하고 자르고 다시 길게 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이 가지도 계속 자라다 보면 이 아랫부분이 두꺼워지잖아요. 그러면은 이 가지 자체가 만약에 수형적으로 필요 없는 가지라면 나중에 제거를 해야 되는데 단면이 너무 크게 생기잖아요. 이 가지도 계속 자라면서 아랫부분이 두꺼워졌을 거니까요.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이 가지의 두께를 어느 정도 나중에 제거할 때 그 단면의 사이즈를 생각하면서 어느 정도 제한은 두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준이 지름을 한 일 센티미터를 넘기지 않으려고 해요. 이게 단면이 커지면은 상처를 회복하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단면이 크면 상처를 회복하는 난이도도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지금은 지름을 관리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건 나중에 이 센티미터로 바꿀 수도 있고 그때그때 다른 거긴 한데 지금은 목표는 그렇게 관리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일단 화분을 좀 큰 걸 쓰셔가지고 뿌리가 제대로 자라서 뿌리에서 생성되는 사이토키닌에 의해서 가지를 많이 만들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가지치기를 하면은 이 옥신이 차단이 되면서 이게 엄청난 생장에 손해가 생기기 때문에 가지치기는 최대한 자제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줄기를 인위적으로 더 두껍게 하려면 가지를 쭉 키운 다음에 제거를 하고 다시 한번 키우고 제거를 하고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은 이 줄기를 자연적인 것보다 좀 더, 더 두껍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에 빛이 이 잎이 붉게 변할 정도로 너무 강하면은 옥신은 빛이 많으면은 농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빛이 너무 과도하게 많으면은 생장이 저해가 돼요. 그래서 빛은 그냥 잎이 녹색이고 웃자라지 않을 정도로 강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은빛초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